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장벽을 돌파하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 절, 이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며칠 후 예수께서 가버나움으로 다시 들어가시자 예수께서 집에 계신다는 소문이 퍼졌습니다. 그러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던지 집안은 물론 문 밖까지도 발 디딜 틈이 없었습니다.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아멘. 예, 우리 일 절, 이 절 말씀에 가버나움에 한번 밑줄 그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절 마지막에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한번 밑줄을 그어주십시오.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으로 다시 들어가셨습니다. 가버나움은 어떤 장소였습니까? 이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불러주시고 시몬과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 그들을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해주셨다고 불러주시고 또 그들과 함께 갔던 첫 장소가 가버나움이었죠. 그곳은 시몬의 집, 베드로의 집이 있었던 장소입니다. 그 집에 시몬의 장모님이 열병을 알아, 앓고 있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치유해 주시고 또 수많은 귀신 들렸던 자, 병든 자들을 치유해 줬던 장소가 이 가버나움입니다. 근데 이 가버나움으로 다시 또 가시게 되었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치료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이 장소에 다시 들어갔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겠습니까? 예, 사람들이 다시 몰려들었겠죠. 은혜를 경험했던 자들이, 또 아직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고 들었던 자들이 그 은혜를 경험하고자 예수님께 많이 나오지 않았겠습니까? 예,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 가버나움으로 몰려들게 되었어요. 목적을 가지고 나왔어요. 어떤 목적? 예수님의 은혜를 입고자 하는 목적. 병이 있던 자는 병이 치유되고자 하는 목적. 아픔이 있던 자는 그 아픔이 회복되고자 하는 목적. 사랑 여러분, 오늘 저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왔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개인의 삶의 목적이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자 하는 목적이 있어요. 하나님, 오늘 이 하루 가운데 내 삶에 은혜를 주십시오. 이 하루 가운데 회복을 주십시오. 치유를 주십시오. 능력을 주십시오. 그런 목적을 가지고 나와왔죠. 예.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이유 가운데 다 이유가 있습니다. 개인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 바램, 소망이 있는 것이죠. 가버나움 이 자리에도 많은 사람들이 그 목적과 이유를 가지고 나왔어요. 그런데 그 목적을 가지고 나온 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무엇을 전해주셨는가? 이 절 말씀 마지막에 보니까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무엇을 주셨습니까? 말씀을 주셨다는 거예요.
사랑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고자 하는 목적이 있어요. 예, 그 목적 귀한 것입니다. 소중한 것입니다. 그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돼요. 그런데 반대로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향한 목적을 가지고 계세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이, 우리의 영혼이 말씀으로 채워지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예. 우리의 육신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 귀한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그 육신의 목적 이루어지는 것보다 한 차원 높은 우리를 향한 더 귀한 목적이 있으신데요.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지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이 있으세요. 그 목적을 깨닫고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 이야기도 중요하지만 내 이야기만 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내 삶에 이런 소망이 있어요. 내 삶에 이런 은혜가 흘러넘쳤으면 좋겠어요. 그것도 하나님 앞에 고백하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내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인지 듣고 깨닫고 그 앞으로 나가는 것도 소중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먼저예요. 육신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도 소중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영혼의 문제, 또 영원의 문제가 먼저 해결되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왜 육신의 문제를 해결하는 자들에게 먼저 이 말씀을 선포해 주셨는가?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영혼을 성숙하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여러분, 아무리 좋은 것이 내게 주어진다 할지라도 준비되어 있지 못한, 아직 성숙되지 못한 나에게 그 축복이 온다면 그것이 복이 될까요? 저주가 될까요? 예, 그건 십중팔구 저주가 될 확률이 큽니다. 아직 미성숙한 어린아이에게 큰 권력과 재물을 한번 준다면 그것이 그 아이에게 축복이 될까요? 저주가 될까요? 준비된 자에게 가는 것이 복이 되는 거예요. 단순히 우리의 육신의 문제가 해결되기만 원한다고 나가고 그것이 해결된다면 그 순간만큼은 축복이 되겠죠. 그러나 시간이 흘러서 그게 정말 우리에게 축복이 될까? 준비되지 못한 자에게 주어지는 복은 저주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삶이 그 은혜를 누리기 전에 영혼이 성숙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치유받기를 원하고 회복되기를 원하는 자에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신 것은 바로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 육신의 문제가 이런 문제가 있고 아픔이 있고 치유되어야 될 이런 삶의 여러 가지 소망이 있는데 그 이전에 내 영혼이 먼저 하나님 앞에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준비된 자가 되게 해 주십시오. 말씀으로 채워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그 영혼이 성숙되어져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삶의 관점이 달라지는 거죠. 육신의 관점, 사람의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을 소유하게 됩니다. 예. 하나님이 바라보는 삶의 목적을 우리가 깨닫게 돼요. 아, 나는 이곳을 바라보았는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방향은 이곳이구나 알게 돼요. 그래서 우리의 삶의 발걸음이 옮겨지게 되죠. 단지 내 눈앞의 문제만 해결되기에 급급했던 내 삶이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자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 원하시는 삶의 방향은 이 길이구나. 그래서 그 길을 걷게 되는 거예요. 그 길을 우리는 믿음의 길이다 라고 부르게 됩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오늘 이 하루가 단순히 우리의 육신의 문제가 해결받는 그것으로만 충족받는 은혜의 하루가 아니라 영혼의 새로운 관점으로 바라보게 되고 또 영혼의 시각에서 바라보게 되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생각하고 그분이 원하시는 길을 걷는 믿음의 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서 발 디딜 틈이 없었던 이 가버나움에 새로운 사건이 등장하게 돼요. 한 중풍 환자가 나오게 되는데요. 중풍 환자는 혼자 걸을 수 없죠. 그래서 네 명의 친구들이 함께 오게 됩니다. 우리 삼 절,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삼 절, 사 절 시작. 예수께서 계신 곳 바로 위에 지붕을 뚫어 구멍을 내고 중풍 환자를 자리에 눕힌 채 달아내렸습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 각자의 소원, 소망이 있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을 헤집고 이 중풍 환자가 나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네 명의 친구들이 했던 믿음의 행동은 무엇인가? 지붕을 뚫어서 예수님께 사랑하는 친구를 내려놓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지붕을 뚫었다라는 것은 어떠한 의미가 있습니까? 간절하다는 거예요. 너무나 간절하다는 거예요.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통 이 상식이 있고 생각이 있는 사람들의 행동은, 아, 먼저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몰려와 있구나, 우리 차례를 기다리자, 다른 사람에게 피해주면 안 되지. 보통 이런 것을 우리가 질서를 지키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붕을 뚫었다라는 것은요, 지금 아니면 안 된다는 거예요. 간절함이 묻어있는, 정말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된다라고 하는 믿음의 행동입니다. 예수님을 만남에 있어서 이 간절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감에 있어서 이 간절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자리에 여러분 어떻게 나오셨습니까? 간절함이 있으셔서 나오신 거 아니에요. 오늘 이 하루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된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나오신 것 아니십니까? 그 간절함의 믿음으로 오늘 이 하루 하나님과 동행하는 축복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믿음의 행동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이들을 향해 하신 말씀이 있으세요. 우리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 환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얘야, 네 죄가 용서받았다. 아멘. 어, 특별한 말씀이 있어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한번 밑줄을 그어주시고요. 이 중풍 환자에게 예수님께서 얘야, 네 죄가 용서받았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인가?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여기서 그들은 누구입니까? 예, 이 네 명의 친구들이에요. 어, 지붕을 뚫은 이들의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얘야, 네 죄가 용서받았다. 이 네 명의 친구와 중풍 환자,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여러분, 저는 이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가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몰라요. 여러분, 내가 치유받기 위해서는 내가 믿음이 있어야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이 지금 누워있는 이 환자뿐만 아니라 이 환자를 위해 함께하는 믿음의 사람들의 믿음도 함께 보신다는 거예요. 저는 이 믿음의 특징을 오늘 이 말씀에서 발견하게 되는데, 믿음은 흘러간다는 것입니다. 전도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쇠의 한쪽을 뜨겁게 달구면 그 한쪽만 뜨거워집니까? 시간이 흘러서 어떻게 되죠? 쇠 전체가 뜨거워지게 되는 거예요. 그 열의 전도죠. 열이 한쪽에서 흘러가는 것입니다. 믿음도 이런 전도되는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내 주변에 믿음이 있는 사람들이 있으면 나도 그 믿음이 흘러오게 된다는 거예요.
어, 여러분, 가족 가운데 혼자 믿음 생활 하시는 분이 계시죠. 그래서 이 가족의 복음화를 위해서 핍박이 있고 어려움이 있지만 꿋꿋하게 믿음을 지켜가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 믿음이 흘러가게 될 거예요. 한쪽이 뜨거워지면 다른 쪽도 곧 뜨거워지게 될 거예요. 그것이 이 영적인 믿음의 원리입니다. 이 네 명의 친구의 믿음을 통해서 한 사람의 중풍 환자의 병이 낫게 되는 은혜가 있었어요. 믿음은 전도되어지고 믿음은 흘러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가정과 가문 가운데, 직장 가운데 여러분 혼자 믿음을 갖고 있는 것까지 그것이 힘들 때가 있죠. 언제까지일까? 예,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소망을 가지고 나아갈 때 이 믿음이 곧 우리의 가정의 믿음이 될 것이고 우리 가문의 믿음이 될 것이고 우리 직장의 믿음이 될 줄 믿습니다. 예. 이 네 명의 친구들의 믿음의 행동이 한 친구의 생명을 살리게 되었습니다. 예, 한 가지 영적 원리라고 할까요? 수학의 공식이 있듯이 믿음에도 이런 공식이 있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어요. 믿음의 네 명의 친구들이 모이면 한 영혼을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중보기도가 이 얼마나 소중한 것입니까? 예. 정말 뜻과 하나님 앞에 뜻과 마음을 같이 하는 네 명의 믿음의 사람이 모이면 한 명의 영혼을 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모이고 모여야 됩니다. 함께 중보하며 나아가야 돼요. 예, 이 중보, 중보기도는 영적인 대포라고 하죠. 예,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함께 마음을 모아 영적인 대포를 쏘아 올릴 때 그 사단의 진영이 파괴되어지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그 강력한 우리의 힘으로 깰 수 없었던 것 같았던 그곳이 깨어지는 것입니다. 네 명의 친구의 믿음이 한 사람의 생명을 살렸다라는 이 믿음의 원리, 믿음의 공식. 여러분, 그래서 주변에 함께 믿음을 같은 관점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과 가까이 하십시오. 그래서 같이 기도 제목을 나눠요. 예. 그래서 순 모임이, 순 예배가 중요한 거죠. 함께하는 믿음의 식구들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함께 모여하는 믿음의 공동체가 중요한 거예요. 나 혼자의 개인의 신앙도 중요하지만 함께하는 믿음의 식구들이 마음을 모아서 함께 기도해 줄 때 이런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의 개인의 기도 제목이 함께 모아지고 서로를 위해 기도해 줄 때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일어났던 놀라운 은혜, 네 명의 친구들의 믿음이 한 중풍 환자를 살렸듯이 우리의 믿음의 기도들이 정말 지옥에 갈 수밖에 없었던 영혼을 살려내고 치유할 수 없었던 삶의 문제가 회복이 되고 어려움과 정말 장애물 가운데 더 이상 나갈 수가 없었던 우리의 삶 가운데 새롭게 전진되는 새로운 은혜가 흘러가는 그 거룩한 은혜와 치유가 우리의 삶 가운데 시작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이 중풍 환자를 살려주시면서 아주 특별한 말씀을 해주세요. 얘야, 네 죄가 용서받았다. 그런데 이 용서의 선포 가운데 딴 마음을 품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율법학자들의. 저거 어떻게 저런 말을 할 수 있을까? 그래서 그 마음을 꿰뚫어 보시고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세요. 우리 구 절 말씀, 십 절, 십일 절 말씀, 우리 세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중풍 환자에게 네 죄가 용서받았다 하는 말과 일어나 자리를 들고 걸어가거라 하는 말 중 어느 말이 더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용서하는 권세가 있는 것을 너희에게 알려주겠다. 그리고 예수께서 중풍 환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네게 말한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집으로 가거라. 아멘. 여러분, 지금 누워있는 중풍 환자, 거동할 수 없는 중풍 환자 있습니다. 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네 죄가 용서받았다. 여러분, 그 말이 쉽겠습니까? 일어나 자리를 들고 가거라. 이 말이 쉽겠습니까? 후자가 더 쉽죠. 예. 아, 지금 나보고 치유를 선포해 주시는구나. 훨씬 더 알아듣기 쉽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 말을 하지 않으시고 얘야, 네 죄가 용서받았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왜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셔요. 인자가 땅에서 죄를 용서하는 권세가 있는 줄 너희에게 알려주고자 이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오늘 우리가 이 하루를 이 말씀 붙잡고 살아갈 때 우리의 영혼을 두드리는 질문이 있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누구신가? 여러분, 예수님 그분이 여러분에게 어떤 존재입니까? 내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분, 내 아픈 몸을 치유해 주시는 분, 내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 막혔던 내 가정 경제를 열어주실 분, 사랑하는 자녀의 비전을 열어주실 분. 예. 우리 각자의 삶 가운데 소망되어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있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그것을 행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죄 문제, 영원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다라는 그 믿음이 선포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누구신가? 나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 나를 지옥이 아닌 천국으로 인도해 주실 수 있는 분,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동행해 주시도록 나를 인도해 주시는 분, 그 믿음의 선포가 오늘 이 하루 가운데 온전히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누구신가? 내 죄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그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죄는요, 고통이에요. 죄는 아픔이, 그 죄의 결국은 무엇입니까? 그 고통과 아픔의 결정체인 죽음이지 않겠습니까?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여러분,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우리는 영원히 이 고통 가운데 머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죄를 누가 해결해 주시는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해결해 주신다라고 오늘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죄는 그냥 해결되지 않아요. 죄는 반드시 대가를 치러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그 죄를 용서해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은요, 여러분 단순히 내가 내 죄를 용서했다. 물론 예수님께 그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권세가 있으세요. 근데 예수님은요, 그 죄를 그냥 말로만 해결해 주신 것이 아니라 그 죄를, 우리의 죄를 예수님께서 직접 담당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그분이 못 박히심으로 말미암아 나 대신 그 죄의 대가를 치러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이 죄 용서의 선포는 사랑인 거예요. 제가 예전에 그 대상포진 알았죠. 이 대상포진의 고통이 처음 알았어요. 예전에 이 대상포진 앓으셨던 분 너무 아프시다라는 얘기는 많이 들었지만 마치 이 고통이요, 이 송곳을 그 대고서 망치질하는 느낌이 삼 초마다 한 번씩 일어나는 그 고통. 너무 아프다. 제가 이거, 이 고통을 느끼면서 정말, 정말 아프구나. 정말 고통스럽구나. 그리고 느꼈던 두 번째는, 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고통이 이렇게 아프셨을까? 여러분, 죄 문제는 가볍게 넘어갈 문제가 아닌 거예요. 정말 이거는 영원의 시간으로 가져갈 때 정말 고통스러운 거예요. 해결되지 않는 영원한 아픔이에요. 죽음의 고통. 이것보다 더 심한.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거죠. 그냥 용서해 주신 것이 아니라 내가 경험해야 될 대가를 치렀던 그 아픔을 그분께서 대신 치러주셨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말씀 붙잡고 살아갈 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누구신가 생각하고 묵상하며 나갈 때 나를 사랑하셔서 내가 대가를 치러야 됐던 그 죄를 대신 십자가에서 치러주신 놀라운 사랑의 주님, 그 감격, 그 은혜가 오늘 우리가 사는 이 하루에 충만히 채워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단순히 내 삶의 문제, 아픔의 문제도 해결해 주시지만 여러분, 그것은 우리의 육신의 삶 가운데 일부분이에요. 더 큰 은혜는 영원 가운데 우리가 영원히 해결하지 못할 죄 문제를 그분께서 해결해 주셨다는 거예요. 오늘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흘러넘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생명의 이름, 능력의 이름, 사랑의 이름, 그 이름으로 승리하는 놀라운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